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고급스러운 GAPINO 인조잔디로 공간을 특별하게 1M10M 30mm 사이즈로 실용적이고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41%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74,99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정원을 더욱 아름답게 라인테크 잔디 엣지로 화단 경계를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15cm 폭에 10m 길이로 넉넉하게 6% 할인된 21,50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경계 분리로 잔디 관리도 쉬워져요. 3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WITH블럭 화강 경계석으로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100x100x500mm 사이즈 9,000원으로 만나보세요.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 만족스러운 연출이 가능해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라이트 그린 컬러의 튼튼한 철재 잔디 엣지로 정원을 더욱 아름답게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깔끔한 경계 분리로 정돈된 공간을 연출하세요. 1위입니다. 아름다운 정원을 위한 완벽한 선택. 아띠꼴로 잔디 엣지. 깔끔한 제트블랙 색상으로 돋보이는 10M 길이의 화단 경계 분리대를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흙 유실을 막아주고 정원을